인력사무소 제낀 거야.
그리고 또 두루바티 두 개면 나쁘지 않다.
벌써 두 개나 얻은 건가? 개쩔네. 근데 뭔가 두루마기 잘 나오는 것 같던데.
근데 뭐 누아쿰도 야 치유성이 누아쿰 존나 좋더라. 걔 첫 확장 안 받았거든? 누아쿰 풀셋임.
허, 어떻게 벌써 그렇게 강해진 거지?
걔가 제일 사. 그냥 파템 끼고 누아쿰 가던데? <laughs> 파템 끼고 누아쿰 갈 수 있어.
그래서 치유성 이미지가 지금 날아간 거 아니냐?
아, 상관없다. 이미 누아쿰 풀이다. 엄마 이미지 안 좋은 건 그 파템 끼고 누아쿰까지 가는 치유들이나 그런 거고.
여기선 모두 슈고가 된다냥.
파템 끼고 무드라까지 간다던데?
풍선을 터치하면 점수를 얻을 수 있다.
점수다.
어, 그렇네. 어, 움직였다.
아니, 아까 잠수 아니었는데?
응. 지금 움직였어.
의자에 닿으면 감점이다냥.
근데 아까 나온 위치가 답이 없어서 가만히 있었던 건가? 아, 밭이 바로 앞에 있었는데.
응.
오케이.
저기 해.
둘러싸. 굿.
어, 틀림.
견제해.
굿.
빨리 먹어.
<laughs>
오케이, 이제 한번 긁혔어.
오케이.
빨리 먹어, 살다코. 안 돼!
안 돼.
아, 안 돼.
먹어.
<laughs>
<laughs>
풍선 풍선은 잠시간 무적 효과를 준다냥.
어,
안 돼.
안 돼.
아! 안 돼!
아, 하필 저쪽에.
오?
뭐. <laughs> 아,
제 상태.
<laughs>
깜짝 놀라게 하는 폭탄을 주의해라냐.
먹어라.
안 돼, 나 꼴등이야.
뭐하는데?
이제 최고 난이도다냐.
받아라.
난 얘만 못 먹게 한다.
그래서 뭐해?
아니, 내가 꼴등이야.
뭐하는데?
그러니까.
니네가 다 처먹잖아, 내 거, 씨발. <laughs>
<laughs> 아, 얘 안 주려면 어쩔 수 없다.
너가 빨리빨리 움직여야지. 이거 먹어.
그러니까.
아, 좀 서서 먹지 못하네.
이거 안 먹어지는데, 이거.
님, 져라. <laughs>
경기 종료.
좋아, 난 얘 열심히 마크했어.
우승자는 누구냐?
에휴,
<coughs>
두 개, 여기서 그냥 잘 고르면 돼.
2, 4에 몰빵 간다.
난 1, 4에 갔는데 찬란한 거밖에 없네.
아, 뭐야. 그냥 안 나왔다. 제길 망했다.
까비.